지난 9년 동안 논란이 된 연인 관계였던 배우 김민희와 홍상수 감독에 대한 최근 폭로를 보도했다. 지난 두 사람은 김 씨의 부모가 거주하고 있는 서울 인근 도시 하남에서 동거 중인 것으로 전해졌다. 보도에 따르면 김 씨는 현재 임신 6개월이며 두 사람은 병원에서 함께 산전 검진을 받고 있다. 계속되는 불륜에도 불구하고 64세의 고령으로 여전히 법적으로 결혼한 홍상수 씨와 김민희는 여론을 아랑곳하지 않고 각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또한 부부가 지역 슈퍼마켓에서 쇼핑하는 것을 본 목격자의 증언이 있습니다. 한 소식통에 따르면 김민희는 홍상수를 여보라고 부르는 것 보았다는 동네 주민도 있었다. 이 커플의 캐주얼한 쇼핑 루틴은 여느 커플이나 결혼한 커플과 비슷하다고 묘사되었습니다. 김민희의 외모에 관해서는 그녀는 이전의 유행을 중시하는 대중적 페르소나와 달리 더 편안하고 화려하지 않은 옷을 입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글래머러스한 여배우로서의 예전의 이미지는 더 이상 뚜렷하지 않습니다. 2024년 스위스 로카르노 영화제로 김민희는 이 영화에서 그녀의 역할로 최우수 여우주연상을 수상했습니다.